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아, 진짜.
너 부끄러울 때까지 학교 앞에까지 찍을 거니까.
아, 진짜. 내가 그냥
이제 부끄러워하네. 너 좋아했잖아.
그건 놀러 갈 때 학교
<laughs> 지금 학교를 놀러 가듯이 가면 되지.
놀러 가듯이라니 공부하러 가는 건데 무슨
아이, 그러니까 즐기라는 소리지. <laughs>
꺼요 빨리.
안녕하십니까. 타고난 약골입니다. 햇살 좋다. 자, 아유, 지금 2km 뛰었고요. 2km는 5분 26초. 제가 지난번에 1600m 인터벌 하면서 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 봤었는데 그 폼이 너무 엉성해서, 자세가 너무 엉성해서 자세를 교정하려고 다시 공부하는 중입니다. 조깅이 너무 빠른데? 죽이네. <laughs> 그때 한 3분 50초? 그 정도 페이스로 1600 3개를 했어요. 근데 cadence는 제가 대회 때나 이제 빠른 페이스에서는 cadence 185를 놓고 뛰는데 폼이 너무 엉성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화면에 이제 띄울 건데, 제가 이제 상상할 때는 185로 해놓고 뛰는 모습은 처음 찍어봤는데, 제가 상상할 때는 뭔가 롤링이 185로 했을 때는 더 잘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효율적이다. 사실 힘이 덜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이다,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롤링이 안 되더라고요. 다리를 질질 끌더라고요. cadence가 빨라지면서 지면 접촉 시간이 이제 줄잖아요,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저는 제 상상에 다리를 질질 안 끌고 마치 단거리 스프린트를 천천히 한다는 그런 자세로 다리가 당겨오는 줄 알았어요. 뒷발이 잘 당겨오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딱 끌어서. 근데 그게 아니고 다리를 질질 끌고 있더라고요. cadence가 그런 폼으로, 질질 끄는 폼으로 피니쉬까지 들어왔으니까 뭐 효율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결코 좋은 폼은 아니다.
오래 두고 봤을 때 그런 폼으로는 절대 좋은 기록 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폼을 엄청 신경 쓰면서 달리고 있어요. 그 cadence 185를 적응하려고 6분 페이스, 6분 30초 페이스에도 185로 한번 그때 당시에 대회 전까지 계속 연습을 그렇게 했는데 폼이 별로더라고요. 우리 일반인들이 폼이 중요하지 않겠어요? 당연히 기록도 기록인데 폼 나야지 않나요? 그런 의미에서 cadence가 좀 낮아지더라도 폼나게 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뛰고 있는 중이라 폼은 못 보여드리고 어떻게 바뀌는지 제가 지금 바꾸려고 하는 거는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둘 중에 비교하면 어떤 게 롤링이 더 잘 되는 것 같습니까? 제가 볼 때는 cadence 185로 뛴 것보다 후자가 더 롤링이 잘 되는 것 같거든요. 누가 가르쳐 준 건 아닌데 제가 혼자 몸으로 이렇게 리듬감을 습득하는 과정에서 이런 러닝하는 이 자세도 하나의 춤이다. 춤같이 리듬감, 박자감 그런 걸 생각했을 때 cadence 185로 달리는 거는 딱딱해요. 어색하고 어설프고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 마치 이제 춤을 추는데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형식적인 안무만 이렇게 따라하는 수준? 근데 후자를 보면 뭔가 느낌이 있지 않나요? 괜히 잘 뛰어 보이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후자 쪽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느낌이 좋게 폼나게 이렇게 뛰는 이것도 지금 저한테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 못하는, 이렇게 뛸 줄 아는데 이 폼에 대해서 저한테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그거는 조금 이따가 몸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런 건물 정말 갖고 싶네요. 제 직업상. 여기에 참 이쁜 데가 많아요. 이것도 이쁘고 카페가 아닌 저의 작업 공간 및 스튜디오로서 좋을 것 같아요. 뜬금없는 얘기지만 저런 건물 사고 싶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cadence 주법으로 가는 느낌 한번 볼게요.
맞나? 한 185 되겠지? cadence 빠르게 했고요. 이번에는 바꾸려는 폼, 썬 코치님 폼, 뒤로 차는 느낌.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당겨온다, 당겨온다, 당겨온다. 보셨나요? 당겨온다. 전에는 저는 cadence를 좀 빠르게 하면 어떤 느낌이었냐면 제 기분상 여기서 이렇게 탕탕탕 이렇게 당겨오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체감상, 기분상. 그래서 아, 이렇게 달리면 효율적이다 느꼈는데 실제로는 여기서 그냥 요렇게 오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대회 때랑 효율적이다 느꼈는데 폼은 너무 엉성한 거예요. 다리가 뒤로 많이 흘러. 다리가 뒤로 너무 흘러. 그냥 여기서 이렇게 된 느낌? 이렇게 된 느낌? 이걸 이제 타파하는 게 약간 이렇게, 이게 이상적인 것 같거든요. 이런 느낌? 이렇게 롤링, 이렇게. 이 폼이 좀 효율적이다 이런 건 모르겠고 좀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폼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 폼으로 서브 3도 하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게 이제 왜 그런 거냐면 제가 느낄 때 당겨 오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뛴다 생각하면 더 뒤로 흐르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뭐 이런 느낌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실제 뛰는 거 보니까 여기서 디딜 때 제가 전에도 한번 말했잖아요. 흐르는 폼이 이미 디딜 때 이 사이가 모아져야 한다고. 그게 이제 당겨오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당기는 게 이미 디딜 때, 디디기 전에 다리가 여기까지 와야 돼. 저는 정말 빠른 주자가 아니니까, 선수가 아니니까 여기서 막 디딜 때 여기까지 이렇게 디디기 전에 이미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러면 이제 3분 초반대 나오겠죠, 페이스가. <laughs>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효율적인 게 당기면서 찬다, 당기면서 찬다, 당기기 차기가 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midfoot도 되는 것 같고, 자연스럽게 막 억지로 막 midfoot 하려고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와서 발을 여기 탁, 제 바로 몸축에다가 이렇게 발이 탁 놓여지는 기분? 이 폼이 정착이 돼야 좀 예쁘겠구나, 더 잘 뛸 수 있겠구나 싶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폼을 당기면서 찬다. 제자리에서 보면 이렇게, 요게 아니고 폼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돼야 한다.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을 듯이 닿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유연하게 닿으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렇게. 그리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 이런 느낌. 제 고질적인 문제가 너무 약간 기울기가 이렇게 돼야 하는 건 맞잖아요. 달리면서 몸통이 이렇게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이렇게 돼야 하는데, 보니까 저는 고관절이 살짝 이렇게 구부러지더라고요. 엉덩이가 뒤로 빠져, 축이 뒤로 빠져서 이렇게 달려, 이렇게. 그러니까 누가 전 거 영상을 보면 누가 엉덩이를 뒤로 당기는 것 같아요. 뒤로 당겨서 엉덩이가 자꾸 뒤로 빠져. 그럼 당연히 힘이 더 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몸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기울기, 기운다는 게 뭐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기울지 않고 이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쏠리기, 이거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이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뛰면서 왜 중요하냐, 이렇게 돼야 오래 뛸 수 있고 빠르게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것도 그런 건데 왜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나, 제가 생각해보면 제가 뱃살이 많거든요. 얼굴 길쭉한 거에 비해 뱃살이 상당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배가 약하다는 거죠. 몸통이 약하다는 거예요. 코어가 약하니까 자꾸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닐까. 자, 그래서 12월 8일에 이제 제가 10km TT를 한번 노려보고 있어요. 그때랑 cadence 185 뭐 이런 걸 잊어버리고 최대한 당기기, 차기, 몸통 세우기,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기, 요거를 숙지하면서 달릴 생각입니다. 몸통 뒤로 빠지지 않기, 당기기, 뒤에서 차면서 당기기. 그래서 뭐 cadence가 몇이 나오건 저한테 폼이 멋있어지는 그 cadence로 연습을 할 생각이에요. 근데 이게 적응이 안 돼서 조깅할 때 속도가 나. 이게 당기고 차는 거를 집중하다 보면 속도가 빨라져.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이건 뭐 제 말이 맞다가 아니라 제가 이렇게 고쳐야겠다, 저는 이렇게 느꼈으니까 이렇게 고쳐야겠다. 자기 성찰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변화하고 있어요. 제가 저를 가르치면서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에 좀 의문이 있다, 아니다 싶은 분들, 맞다 싶은 분들, 그런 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어서 조깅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이제 제가 아까 말한 그 폼이 정말 멋있고 그렇게 뛰면 좋은데 저한테 치명적인 단점 뭐냐면요, 오래 못 뛰어요 그렇게. <laughs> 왜 그러냐면 몸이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폼이 엉성해도 cadence 185로, 저한테는 185가 굉장히 빠른 거거든요. 그렇게 달리는 게 힘이 덜 들고 효율적이어 보이는 거예요. 제가 볼 때 폼이 멋있게 하면, 멋있게 이제 풀코스를 그렇게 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되면 퍼질 것 같아. 몸이 아직 덜 만들어졌다. 몸이 약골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멋있다 생각하는 그 폼으로 달리겠습니다. 달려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풀코스 뛰는데 문제없이 몸을 만들어야겠죠. 뭐 그러기 위해선 당연히 폼을 만들면서 조깅 많이 해주고, 그리고 보강 운동으로는 뭐 이제 코어 운동 좀 보강하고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아이고, 그 폼으로는 한 1분 달리나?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